KBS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현주입니다. 12살 용주는 10년째 승모판 폐쇄부전증이란 희귀질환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천식을 시작하게 되면 호흡이 힘들 정도로까지 천식을 한번 하게 되면 제가 그러거든요. 수술이든 평생 약을 먹든 의사 선생님이 기적을 바라지 마라 하더라고요. 간절한 마음으로 기적을 바래요.
엄마는 끝까지 포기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세 남매를 혼자 아르바이트로 키우는 상황에서 용주가 갑자기 쓰러질까 늘 노심초사합니다.
사실은 그렇잖아요. 없는 사람들이 그 병원의 검사비도 언제나 비상금이라는 게 집에 있어야 되는데 제가 119를 불러도 병원에 가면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갑자기. 그런데 그렇게 안 될 때
오늘도 엄마는 볕이 들지 않아 곰팡이가 가득한 집에서 기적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본인이 워낙에 긍정적이고 밝고 친구 관계도 좋고 병이 있어 힘든 거 말고는 모든 사회생활은 어른보다 더 나아요.
자그마한 몸으로 큰 병을 견디면서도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용주를 위해 부디 기도해 주세요.
저희 도와주시던 신부님이 있는데 그 신부님처럼 다른 사람들 도와주고 싶어서요. 엄마, 지금까지 저 보살펴주고 저 데리고 있어서 정말 고마워요. 커서 효도할게요.
여러분의 따뜻한 손길이 희망의 빛이 됩니다. ARS 060-700-1580, 060-700-1580, 한 통화 3,000원으로 희망을 선물해 주세요. KBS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카카오톡, 아람코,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ARS 060-700-1580, 한 통화 3,000원입니다.